기독교 강요 삼 권 제이십사 장. 선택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서 확정되나 유기된 자들은 자기들에게 지정된 의로운 파멸을 스스로 초래함. 첫 번째, 택함 받은 자들을 부르심은 오직 그들을 긍휼의 그릇으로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음. 그러나 본 사안을 더욱 명확하게 하기 위하여 택함 받은 자들에 대한 부르심과 불경건한 자들의 맹목성과 강팍함이 모두 다루어져야 한다. 전자에 대해서 이미 나는 일정 부분 다룬 적이 있었다. 약속의 일반성을 거론하면서 그것이 모든 인류에게 동등하다고 주장하는 자들의 오류를 논박하는 자리에서 그렇게 했다. 하나님은 전국적으로 자기의 부르심으로써 선택을 표명하신다. 이는 그가 누군가를 뽑으심이 없이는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그렇지 않다면 선택은 그 자신 안에 숨겨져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부르심을 선택의 입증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 단어의 고유한 뜻에 부합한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보듯이 주님은 자기에게 속한 자들을 선택하실 때 이미 그들을 자녀들로 삼으시고 그 마땅한 자리에 세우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부르심을 받지 않은 한 그 큰 선을 소유하는 데까지 이르지 못한다. 반면에 부르심을 받게 된다면 그들은 자기들의 선택과 교통하는 어떤 즐거움을 이미 누리게 된다. 이러한 이유로 바울은 그들이 받은 성령을 양자의 영이라고도 부르고 인치심과 장래 기업의 보증이라고도 부른다. 왜냐하면 성령은 앞으로 있을 자녀 삼음의 확실성을 그들의 마음에 굳건히 세우시고 인치신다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다. 복음의 선포는 비록 선택의 원천으로부터 흘러나온다고 하더라도 심지어 유기된 자들과도 함께 공유되기 때문에 그 자체로 선택의 확고한 증명이 되지 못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친히 자기의 택함 받은 자들을 이끌어 믿음에 이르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효과적으로 가르치신다.
이에 대해서 우리는 그리스도 자신의 말씀을 여러 차례 인용하면서 앞에서 이미 다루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라는 말씀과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라는 말씀이 그것들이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느니 라는 말씀도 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본문을 다음과 같이 사려 깊게 해석한다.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라는 말씀이 진리일진데 누구든지 주님께로 오지 않는 사람은 아버지께 배우지 못했음에 틀림없다. 그러므로 아버지가 가르치기를 원하셨고 그렇게 하신 사람만이 주님께로 올 수 있고 실제로 오게 된다. 곧 아버지께 배운 사람은 누구나 주님께로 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게 된다. 이미 여기에 가능성의 유익도, 의지의 정서도, 행위의 효과도 현존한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 이를 훨씬 더 명확하게 표현한다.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라는 말씀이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 중에 나에게 오지 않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뜻이 아니면 무엇이겠는가? 만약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 모두가 온다면 오지 않는 사람은 모두 아버지께 듣지 않았거나 배우지 않았음이 확실하다. 왜냐하면 만약 누구든지 듣고 배웠다면 왔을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가 자기 말씀을 들려주심으로써 우리가 그것을 듣고 아들에게로 오도록 가르치시는 이 학교는 육체의 지각들과는 아주 거리가 멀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다음 말이 따른다. 인간의 마음에 은밀히 부여된 이 은혜를 어떤 강팍한 마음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것이 주어진 목적은 일차적으로 마음의 강팍함을 제거시키기 위한 것이었다. 그러므로 아버지는 자기의 말씀을 내적으로 들려주시면서 그것을 듣는 우리에게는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부여하신다. 이와 같이 아버지는 그들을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미리 준비된 약속의 자녀들과 긍휼의 그릇으로 삼으셨다. 그렇다면 그는 왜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께로 오도록 가르치시지 않는가? 이는 그가 가르치는 사람에게는 모두 긍휼을 베푸시되 그가 가르치지 않는 사람에게는 예외 없이 심판을 행하고자 하심이 아니면 무엇이겠는가?
그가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라는 말씀이 그 이유가 아니겠는가. 그러므로 하나님은 자기가 선택하신 자들을 자녀들로 지정하시고 자기를 그들의 아버지로 지정하신다. 나아가 그들을 부르심으로써 자기 가족으로 들이시고 자기에게 모여 하나가 되게끔 하신다. 성경은 부르심이 선택과 함께 묶이는 데는 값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긍휼 외에는 그 무엇도 요구되지 않음을 이와 같이 제시한다. 그가 부르시는 자는 누구이며 그 이유는 무엇인지 묻는다면 자기가 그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이라고 그는 답할 것이다. 그러나 선택에 대해서 우리가 이와 같은 질문을 던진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오직 그의 긍휼만이 답으로 제시될 것이다. 여기에서 바울의 다음 말씀이 진정한 의미를 지니게 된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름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본문의 가르침과 배치되어도 사람들은 보통 사람이 불쌍히 여기시는 것과 사람이 원하는 것과 다름질하는 것을 서로 나누고자 한다. 왜냐하면 사람의 갈망과 시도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작용하지 않으면 실로 그 자체로는 아무 가치도 없으나 그의 복으로 도움을 받게 되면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그 자체의 역할을 내세울 수 있게 된다고 그들은 설명하기 때문이다. 나는 나의 말보다 아우구스티누스의 말로 이들의 억지를 반박하기를 더 좋아한다. 만약 사도가 본 사안이 자비로우신 주님이 현존하지 않으시는 한 우리의 원하는 것이나 다름박질하는 것이 아무 의미도 없다는 것을 말하는 데 그칠 뿐이라고 한다면, 이를 거꾸로 말한다면 사람의 의지와 다름박질이 현존하지 않는 한 주님의 긍휼만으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명백히 이는 불경건한 발상이다. 왜냐하면 의심할 여지 없이 여기서 사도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긍휼에 돌림에 있어서 우리의 의지나 열의에는 이에 대한 어떤 여지도 남기지 않기 때문이다. 이것이 저 거룩한 아우구스티누스의 문장이다. 만약 어떤 노력과 의지가 우리에게 없다면 바울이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그들의 궤변은 일고의 가치도 없으므로 여기에 끌어들일 마음이 나에게는 없다.
왜냐하면 단순히 사도는 본문의 전반부에서는 구원의 일부를 사람들의 열심에 돌리는 자들을 정죄하고 나아가 후반부에서는 전체 구원이 모두 하나님의 긍휼에 속함을 확정할 뿐 그 어디에서도 사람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는 고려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선지자들도 이와 다를 바 없이 하나님의 값없는 부르심을 끊임없이 선포하고 있지 않는가. 두 번째, 말씀의 선포와 성령의 조명을 통하여 내적 부르심이 값없는 선택의 은혜 가운데 부여됨이 그 자체로 드러남. 그뿐 아니라 이렇듯 값없는 부르심을 심지어 부르심의 본성과 경륜 자체가 분명히 일러준다. 왜냐하면 부르심은 말씀의 선포에 뿐만 아니라 성령의 조명에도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선지자가 전하는 다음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백성에게 자기의 말씀을 부여하시는지 요량하게 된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그리고 하나님은 유대인들이 이 관용이 오직 이방인들에게만 적용된다고 여기지 못하게 하시려고 자기가 친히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을 그가 그의 백성과 함께 빠져 있었던 그 극심한 우상 숭배에서 이끌어내셨음을 상기시키신다. 하나님은 처음으로 자기 말씀의 빛을 누릴 가치가 없는 자들에게 비추셨을 때 거저 베푸시는 자기의 선하심을 바로 그 가장 현저한 표본으로서 충분히 드러내신 것이었다. 그러므로 이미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한 선하심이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 자체를 통하여 알게 된다. 왜냐하면 유기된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증언을 배척하는 까닭에 그들을 위해 더욱 가중된 심판에 머물게 되기 때문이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의 영광을 밝히 드러내시려고 그들을 배제시켜 자기의 영의 작용이 그들에게 일어나지 못하게 하신다. 그러므로 이 내적인 부르심이 속일 수 없는 구원의 보증이 된다. 요한의 말씀은 이에 적용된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시고 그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셨을 때 육체가 적어도 그것에 응답한 공로가 있다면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자기가 만드시지 않으셨다면 그것에는 들을 귀도 없고 볼 눈도 없다는 점과 나아가 자기가 그렇게 하시는 것은 각 사람의 감사 때문이 아니라 자기의 선택 때문이라는 점을 확정하신다. 당신은 이에 대한 주목할 만한 예를 누가를 통하여 발견하게 된다. 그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바울과 바나바의 선포를 듣게 된다고 전한다. 그들은 모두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로 불린다. 이와 같이 오직 선택만이 처음부터 끝까지 부르심을 다스리는 역할을 한다. 그러므로 선택이 값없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부인한다면 그 부끄러움은 얼마나 대단할 것인가. 세 번째, 선택은 믿음에 의존하지 않는 바 택함받은 자들에게는 믿을 가능성이 아니라 믿음 자체가 선물로 부여됨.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 오류에 대해서 주의해야 한다. 왜냐하면 어떤 자들은 사람을 하나님과 동역자로 삼아 사람의 승인이 없다면 하나님의 선택이 인증되지 않는 듯이 여기기 때문이다. 그들에 따르면 사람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보다 우위를 점하게 된다. 마치 믿음 자체가 아니라 믿을 수 있는 것이 단지 우리에게 부여되었을 뿐이라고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기라도 하듯이 말이다. 이들과는 달리 다른 사람들은 성령의 은혜를 그렇게까지는 약화시키지는 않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이끌려서 선택을 믿음에 의존시킨다. 마치 믿음에 의해서 확정되지 않는 한 선택은 의구심을 낳을 뿐더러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도 없다는 듯이 말이다. 실로 우리에게는 선택이 확정된다. 여기에는 추호의 모호함도 없다. 우리가 앞에서 이미 보았듯이 감추어진 하나님의 은밀한 계획이 빛 가운데 밝히 드러났다. 단지 이는 이전에는 알려지지 않았던 것이 이제는 입증되었음을 말해줄 뿐이다. 달리 말하면 도장으로 인침이 되었다는 뜻이다. 이러한 이해에 비추어 볼 때 선택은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난 후에만 효과적으로 작용을 하고 그 고유한 활력을 얻게 된다고 말하는 것이 잘못이다. 실로 우리는 선택의 확실성을 복음에서 찾도록 해야 한다. 왜냐하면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결정을 파고 들어가려고 시도한다면 깊은 심연이 우리를 삼키고 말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자기의 결정을 우리에게 드러내시면 우리는 더 높이 올라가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결과가 원인을 짓누르고 말 것이다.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이 조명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음을 배우게 된다. 그런데 그 빛의 광채로 인하여 우리의 눈이 어지럽게 되어 선택에 마음을 두지 않고 무시하는 데까지 이르게 된다면 이보다 더 불합리하고 무가치한 일이 또 어디에 있겠는가. 그 시작의 말씀에 있지 않다면 우리는 구원을 확신할 수도 없으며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없다. 결코 나는 이를 부인하지 않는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입과 마음에 가까이 있다는 말씀을 앞뒤도 맞지 않게 곡해하여 구름 위를 걷고자 하는 열망을 품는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무모함을 믿음의 절도로 제한시켜야 한다. 하나님은 외적인 말씀을 증인으로 삼아 자기의 은밀한 은혜를 우리에게 충분히 드러내신다. 그가 설치하신 그 말씀의 도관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를 향하여 흘러내리는 물을 풍부하게 마시게 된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물을 실어 나르는 그 도관이 그 원천에 마땅히 돌려줘야 할 영예를 취하게 해서는 안 된다.